운동을 하면서 진짜 여러분들도 아침 운동을 좀 이렇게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아침 운동의 좋은 점이요. 그냥 잡념이 없어진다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되게 그냥 어쨌든 저는 다이어트를 물론 목표를 해서 시작을 했지만 그거를 또 핑계로 그냥 자연도 즐길 수 있고 또 덥지 않은 날씨에, 많이 심하게 덥지 않은 날씨에, 오늘 좀 많이 덥다고 하더라고요. 여러분들 좀 조심하시고요. 선풍기 꼭 챙겨 다니세요. 건강 잊지 마시고. 어쨌든 이제 많이 덥지 않은 날씨에 이렇게 이제 움직이면요, 또 상쾌도 하고, 또 그만큼 또 칼로리도 소모가 되잖아요. 너무 오래 앉아 있으면 힘들어요. 나중에 엉덩이도 아프고 허리도 아파요. 나중에는. 그러니까 머리도 아프고. 어제 밥 먹고 일어나는데요, 빈혈이 막 갑자기 머리가 갑자기 막 별이 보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안 되겠다 싶어서 사실 운동을 지금 오늘 계획을 한 겁니다. 사실 운동 계획은 없었어요. <laughs> 오늘은 그냥 부모님만 뵙고 카페 갔다가 바로 미용실 가려고 했는데 아침 운동 하니까 좋은데요? 전 너무 좋아요, 아침 운동에서. 또 걸어볼까요, 한번? 이제 마지막 코스로 이렇게 해서 집으로 갈 생각입니다. 후, 좋아라. 동요 뭐가 있을까요, 여러분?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높이 높이 날아라 우리 비행기. 안 슬프죠? 네, 저 최대한 밝게 부른 거예요. 거센 바람 높은 파도가 우리 앞길 막아서도 결코 두렵지 않아. 겁없이 펼쳐진 수많은 시련들 밝은 내일 위한 거야. 원피스!
나만을 사랑한다 했잖아. 너만 바라본다 했잖아. 왜 나를 떠나 정말 괜찮은 거니? 가끔씩 외로움에 취해서 너를 많이 원망했었어. 날 떠나버린 네가 너무 미워서. 코요태 시련과 코요태가 불렀던 원피스 주제가 우리의 꿈이었고요. 또 뭐가 있지? 해롱화가 곱게 핀 바닷가에서 나 혼자 걷노라며 수평선 멀리 갈매기 한두 쌍이 가득 거리네 물결 맞춰 잔잔한 바닷가에서. 그 바닷가에서라는 6학년 동요인데요. 이거를 이제 부모님, 아버지께서 이제 불러주셨어요. 그래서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 있고요. 그냥 한번 또 불러드렸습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동요예요. 해당화 바닷가에서라는. 친구가 너무 슬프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래? 그랬거든요. 또 제가 슬픈 노래 좀 많이 잘 맞나 봐요. <laughs> 워낙 또 좋아하기도 하고요. 그런 노래를. 밝은 노래도 많이 부르는데. <clears throat> 한 번 더 힘을 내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세상 아, 죄송합니다. 이거 노래 까먹었어. 이거 영상이 있는데 아, 아쉽다. <clears throat> 아, 좋다. 진짜 이렇게 걸으니까. 이 길도 진짜 오랜만에 걸어요. 다이어트 할 때, 맞아. 이렇게 해가지고 코스별로 다 돌았던 것 같아요. 그냥 제가 그냥 익숙한 길을 걸어서 이렇게 가면요. 되게 좋아요. 이게 그냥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맛있어요. 여기 유림구말리라고 고깃집이거든요. 무한리필은 아니고요. 돼지갈비집인데 맛있어요. 여기가. 여기가 입사시 하나 봐요. 입사시는 몰랐어. 여기 맛있어요. 여기 제가 공익근무할 때 이쪽에서 회식을 했었거든요. 자주. 우리 공무원들 고생한다고 많이 먹으라고 그래서 많이 먹었죠. <laughs> 근데 한참 다이어트 할 때라 좀 많이 힘들긴 했었는데 다행히도 막 그렇게 크게 찌진 않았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. 네. <clears throat> 당신은 나의 동반자. 당신은 나의 동반자. 못 살고 잘 사는 거 당신만을 사랑해요. 영원한 동반자요. <laughs> 부르는 거야, 하는 거야. 오빠 한번 믿어봐. <clears throat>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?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? 당신을 만나서 행복을 알았고 철이 들었죠. 파란 하늘 위로 활활 날아가겠죠. 어려서 꿈꾸었던 비행기 타고 잘 말아줘, 잘 눌러줘. 옆구리 터져버린 저 김밥처럼 너에게 붙어 있을래. 자, 날 안아줘, 날 안아줘.
바바리 소리. 아, 뭐더라? <laughs> 아무튼 추억의 노래를 지금. 여기는 이천 제일고등학교를 이제 지나서 이제 이천중학교가 나오고요. 이제 남녀공학으로 바뀌었죠. 원래는 이천 남자 전문 유일한 학교였는데 이제 남녀공학으로 바뀌고 이제 그래서 집으로 갈 생각입니다. 이제 7시가 넘었네요. 이렇게 하면 2시간이 금방 가요. 근데 진짜 노래가 뭐가 있지? 이제 이 시간이면 여러분들 직장인분들 출근하시는 분들도 계시겠네요. 출근하시거나 이제 출근 준비하시거나. 저도 이 시간이면 이제 출근 준비해서 이제 해서 좀 대기하고 있다가 이제 출근을 하는데, 아, 근데 진짜 솔직히 누가 돈을 벌고 싶겠어요. 그쵸? 아휴, 어느 정도 정리를 빨리 돈을 벌어서 정리를 해서 이제 좀 해야죠. 일단 벌 수 있는 만큼 빨리 벌어서 하고 해야죠. 저는 제 전공을 살려볼 생각이라서 지금은 돈 벌 수 있다는 거에 일단 기뻐하고 있습니다. 힘들긴 해요. 저도 사람이니까. 아, 솔직히 자고 싶은 시간도 있잖아요. 그래도 이렇게 휴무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죠. 운동하고 오늘 이제 부모님께 좋은 건강하게 얼굴 뵙고, 그 다음에 이제 머리 오늘 좀 정리하고요. 머리 자르고 또 코너 가서 공부하고, 아, 코너래. 미쳤나봐. 카페 가서 공부를 하고 또 해야죠. 아, 힘들어. 이제 제가 29이니까 나이가 먹어서 힘들어요. 여기서 컴퓨터 시험을 봤었어요. 컴퓨터 필기 시험? 떨어지긴 했는데 좀 어렵긴 했어요. 네. 네, 여러분들. 전 이제 여기서 열심히 걸어가 보겠습니다. 안녕.